안녕하세요. 그놈이 그놈이다의 최홍준이라고 합니다.
네, 홍준 씨, 혹시 앞으로 개인적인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
저는 지금 모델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상 촬영자로서도 많은 활동 반경을 넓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모델 선배로서 지금 이런 요즘 같은 시기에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신가요?
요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후배님들이 되게 많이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일수록 몸 관리 열심히 하시고 다른 능력을 좀 키울 수 있는 여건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질문 하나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혹시 4명 중에 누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닙니까? 네. 내라고 해. 아, 자꾸 사투리 쓰게 만드네. 내가 할 줄 아는 게 제일 많으니까 나입니다. 나.
네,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